Well, shit, I figured that uh,
이 시골 양아치들은 주인공 제니퍼를 마음껏 유린하려 합니다.
this would be your man tonight. Some little kiss there. Kiss. Oh, shit. Come on now.
누구 하나 도와줄 수 없는 이 시골 마을에서 꼼짝없이 당할 위기의 순간이었죠.
If I don't like your enthusiasm, I may come.
그렇게 돌아가며 유린당하던 중 딱 한 번의 기회가 왔습니다. 그렇게 가뿐히 두 마리를 처리한 후 런을 박아버립니다.
Run.
그렇게 한참을 달려가다
Easy, darling.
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.
Okay, I got you.
상황을 설명하고 도움을 요청했죠. 천만다행으로 그는
I'm a sheriff.
마을의 보안관이었습니다.
You're safe.
게다가 그 양아치들이 누군지 아는 듯했죠.
Sounds like them boys been up. Me and Miss Hills are gonna head on.
그렇게 둘은 오두막으로 놈들을 잡으러 갔습니다. 힘차게 문을 열고 여기저기 뒤져본 뒤 보안관은 말했습니다.
없어요.